아, 야! 처음 피운 애가 그걸 그렇게 한 번에 마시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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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배! 아, 선배가, 선배가 두 명이 됐어요. 아, 아. 야, 보건실 데려다 줄 테니까. 아, 얌전히 있어. <laughs> 아, 선배, 선배, 선배! 높이 높이 해주세요. <laughs> 아. 내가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해. 에휴. 아, 신난다. <laughs> 어, 침대. 침대다. 아, 폭신폭신이다. 아, 따뜻해. 아, 따뜻하니까. 아, 졸리다. 네, 여기까지였습니다. 여기까지였습니다.